안녕하세요. 제이에스 파트너스입니다. 오늘은 가로주택정비 사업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로주택정비 사업을 통해 도시환경이 개선되고 주택가치가 상승한다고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이와 함께 알아두어야 할 몇 가지 문제점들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가로주택정비 사업의 이해. 가로주택정비 사업은 도시 내에 있는 주택들을 정비하고 개선하는 프로세스를 말합니다. 이는 도시계획과 개발에 관련된 중요한 부분으로 주택의 품질 향상과 지역사회의 발전을 위해 진행됩니다. 가로주택정비 사업은 도시 재생과 공공주택 정비 등 다양한 목적을 가지고 있으며 지속적인 도시 개발을 위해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가로주택정비 사업의 진행 방식. 가로주택정비 사업은 일련의 단계를 거쳐 진행됩니다. 먼저 해당 지역의 도시 계획 및 개발 정책에 따라 주택 정비의 필요성이 판단됩니다. 그 다음으로 정비 대상이 되는 주택들을 선정하고 통합적인 계획을 수립합니다. 이때 지역사회와의 소통과 협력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 후에는 실제 정비 작업이 시작되며 건축물 유지, 보수, 주택 리모델링, 인프라 개선 등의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정비 결과물을 평가하고 피드백을 수렴하여 지속적인 개선을 위해 노력합니다. 가로주택정비 전문업체의 역할과 중요성. 가로주택정비 사업은 전문적인 지식과 노하우를 요구합니다. 따라서 가로주택정비 전문업체의 역할이 큽니다. 이들은 주택정비에 대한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으며 정부 정책 및 규정을 잘 숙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사회와의 원활한 소통과 협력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역할을 합니다. 가로주택정비 전문업체의 참여는 정비 프로젝트의 성공과 지속 가능성에 매우 중요합니다. 가로주택정비 사업의 장점 분석. 가로주택정비 사업은 여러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주택의 품질 개선으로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다양한 시설과 편의 시설을 갖춘 주택은 주민들의 생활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둘째, 지역사회의 개발과 발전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주택정비를 통해 지역경제가 활성화되고 일자리 창출과 사회적 자본 형성이 이루어집니다. 셋째, 도시의 재생과 환경 보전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오래된 주택을 개선하고 친환경적인 시설을 도입함으로써 지속 가능한 도시 발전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가로주택정비 사업의 단점 분석. 하지만 가로주택정비 사업은 몇 가지 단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비용 문제가 있습니다. 주택정비는 큰 규모의 작업이며 많은 자금이 필요합니다. 이로 인해 정부나 지자체에서는 예산 문제로 인해 모든 지역에 대한 정비를 진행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둘째, 주민들의 불만과 저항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주택정비로 인해 원래 주민들이 떠날 수도 있고 주변 환경이 변화함에 따라 생활 방식이 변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과 소통이 필요합니다. 가로주택정비 사업에 대한 대중의 시각. 일반 대중들은 가로주택정비 사업에 대해 다양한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주택의 품질 향상과 지역 발전을 환영하는 시각이 있을 수 있으며, 다른 한편으로는 비용 문제와 생활 방식 변화에 대한 우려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시각은 개인의 경험과 지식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여 정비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로주택정비 사업의 문제점과 해결 방안. 가로주택정비 사업은 몇 가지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예산 부족으로 인한 정비 불가능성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부나 지자체에서 추가 예산을 마련하거나 민간 자본을 도입하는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둘째, 주민들의 저항과 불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주민들과의 원활한 소통과 협력이 필요합니다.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정비 계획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진행해야 합니다. 가로주택정비 사업의 문제점에 대한 전문가들의 견해. 전문가들은 가로주택정비 사업의 문제점에 대해 다양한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예산 문제와 주민 저항을 해결하는 방안을 제시하는 전문가도 있고, 다른 한편으로는 주택정비 자체의 필요성을 의심하는 전문가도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견해를 종합하여 전문가들 간의 토론과 의견 교환을 통해 더 나은 해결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가로주택정비 사업의 미래와 전망. 가로주택정비 사업은 지속적인 도시 발전과 주거 환경 개선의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미래에는 더욱 효율적이고 지속 가능한 정비 방안이 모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도시 재생 및 공공주택 정비를 통해 사회적인 격차를 해소하는 노력이 계속될 것입니다. 따라서 가로주택정비 사업은 지속적으로 발전해 나가야 할 중요한 분야입니다. 가로주택정비 사업의 문제점을 어떻게 보아야 하는가? 가로주택정비 사업의 문제점은 다양한 시각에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일부는 비용 문제와 주민들의 저항을 중요한 문제로 보고, 다른 일부는 주택정비의 필요성과 장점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시각을 종합하여 정비 사업에 대한 종합적인 판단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민들과 전문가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지속 가능한 도시 발전과 주거 환경 개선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이와 같이 가로주택정비 사업은 도시 발전과 주택 개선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예산 부족과 주민들의 저항 등 여러 가지 문제점도 함께 존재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전문가들과 주민들의 협력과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가로주택정비 사업은 미래 도시 발전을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며 지속가능한 도시와 사회를 만들기 위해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야 합니다.